네, 안녕하세요. 유닛 먼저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 유닛에서 제일 첫 번째 들어가는 데가 신발장. 신발장에 이제 요즘에는 그 일 인 가구여도 신발이 조금 많이 들어와요. 그래서 저희가 신발을 조금 많이 보관할 수 있게끔 저희가 공간을 만들었고요. 뭐 공구라든가 이런 것도 집어넣을 수 있고요. 수납장하고 그 다음에 밑에 그 저희가 이제 요거는 이제 분양가에 포함되어 있는데요. 전자레인지, 그 다음에 빨래 건조대 설치되어 있고요. 밑에 이제 세탁기인데 요거는 건조기까지 같이 되는 음, 내용이라 보시면 되시고, 이쪽은 이제 들어와셔서 보시면 냉장고 상부가 이제 냉장, 밑에가 냉동 이렇게 형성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세요. 그리고 이제 화장실 이제 들어가시게 되면 우선 저희가 이제 해바라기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안쪽에 있는 요즘에 일 인 가구라고 그러면 이제 화장실이 좀 작은, 작은 데가 조금 많이 있어요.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조금 넓게 되어 있다는 거하고 샤워부스 같이 설치되어 있는 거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위에 이제 물건 화장품 하나 놔둘 수 있는 거하고 양쪽에 거울로 해서 수납장 저희가 되어 있고 안쪽에 이제 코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십니다. 그래서 화장실은 요 타입 중에서는 뭐, 뭐 다른 데 비교하더라도 화장실은 훨씬 넓다고 보시면 되십니다. 그 다음에 이제 주방으로 가시겠, 가시죠. 이제 주방에는 이제 조금 넓게 포탑 되어 있고요. 이제 원래는 이쪽에 원래 세탁기 있는 형식이 많이 있는데요. 이쪽에 이제 수납장으로 이제 변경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장 세 칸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이제 좀 더 신경 쓴 거는 요렇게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음. 그리고 밑에 이제 저희가 조금 더 신경 쓴 거는 이제 후라이팬 같은 데 놔두기가 힘들잖아요. 그런 것들 조금 보관할 수 있게끔 저희가 조금 주방을 좀 신경 썼다는 거 하고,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기본적으로 되어 있는 거니까 이제 보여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쪽 주방 쪽에 바로 옆에 이제 공간이 좀 있다 보니까 이쪽에 이제 저희가 장 해서 긴 옷 빼서 긴 옷 집어넣을 수 있는 거, 코트라든가 이런 거 집어넣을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위쪽에는 이제 수납장 짐 충분히 넣을 수 있게끔 형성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세요. 요거는 이제 사다리 같은 거는 저희가 이제 드리니까 이런 거 신경 안 쓰셔도 되시고요. 위쪽 이제 보시면 여기 이제 헤파 필터 들어있는 전열 교환기가 들어있어요. 요거는 이제 환풍기 형식이긴 한데 안에 있는 따뜻한 공기라든가 찬 공기를 외부로 배출하는 게 아니라 공기만 순환시키는, 그 다음에 미세먼지를 그 막아주는 헤파 필터가 같이 들어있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대형 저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천장 같은 경우는 저희가 최고 삼 점 팔 미터, 그 다음에 삼 점 육 미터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지금 여기 이제 복층이다니까 개방감은 훨씬 좋다고 보시면 되세요. 다른 데는 이제 높이가 원룸이면 한 이 정도 그래서 조금 개방감은 좀 떨어진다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저희가 조금 개방감이 있기 때문에 다른 데보다는 조금 적은 평수여도 편안하게, 그다음에 쾌적하게 지낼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복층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위로 올라오시죠. 저희가 이건 다락방 형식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서비스 면적이고요. 서비스 면적 저희가 이 점 이 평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세요. 그리고 안에 이제 옷 집어넣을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요거는 세 개장. 네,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이제 가전제품 놔두고, 그 다음에 침대 놔둬 가지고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충분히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